네, 그 다음은 성결교회를 공부합니다. 성결교회는 이분들이 큰 이제 그런 영적인 그런 그 뭐라 그러죠? 그 자존감이 아니라 그 뭐라고 합니까? 자랑 있습니다. 그것은 한국에서 만들어진 교단입니다. 네, 물론 신학적으로 그 앞에는 이제 이런 웨슬리 같은 이런 감리교와 비슷한 거에 영향을 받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에 있는 성결교는 상당히 한국에서 만들어진 그런 교단이라고 하기 때문에 큰 영적인 프라이드를 갖고 있습니다. 성결 운동은 교회가 거룩함을 향한 열정을 잃어버렸다고 느낀 사람들이 웨슬리의 성화론에 근거하여서 성결한 삶의 비전을 회복하고자 한 운동이다. 예, 성결 운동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Holiness Movement인데, 그러니까 그 웨슬리의 성화론의 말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그럴 때 우리가 적극적으로 반응해야 한다. 적극적으로 우리가 행동해야 한다. 반대라고 한다면 이 칼빈주의 성화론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머물면서 은혜에 반응하는 거죠. 근데 존 웨슬리는 네가 긍정적으로 적극적으로 열심히 믿고 생활해야 한다. 제가 심플하게 설명하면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성결 운동에는 두 가지 뿌리가 있대요. 첫째, 그것은 웨슬리의 완전 성화론이다. 자, 신자의 성화 과정에서 특정 순간에 죄를 짓지 않는 상태인 완전 성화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의 완전이 가능하다라고 가르칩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여기에서 그러니까 일반 전통적인 그러니까 보수적인 장로교회와 약간 견해가 좀 바뀝니다. 자, 두 번째는 19세기 초기에 일어났던 이제 부흥 운동인데, 뭐 비비 파머라든가 그다음에 찰스 피니 같은 부흥사들의 그 운동이 성결 운동에 영향을 미친 거죠. 은혜 받았으니까. 은혜 받았기 때문에 뭡니까? 우리 삶을 정결하게 하고 성결하게 만드는 겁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성결교회 운동 특징은 이겁니다. 성결. 그리고 두 번째가 이건데 두 번째 은혜, 그리고 두 번째 축복을 이라는 단어를 써서 완전한 성화의 단계까지 갈 수가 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지금 여기 나와 있죠. 하나님께서 두 번째 은혜 사역을 수행하심으로써 신자들이 죄 없는 성결의 삶, 순종과 헌신의 삶을 살 수 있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게 근데 이제 저와 같은 장로교 입장에서는 정말 이게 가능한가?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은혜 받으면 된다. 그럼 뭐 해야 할까요? 은혜를 추구해야 되죠. 그러니까 은혜 받으면 우리가 정말 거룩하게 완전해진다. 그렇게 이제 많이 강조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두 번째 축복은 회심 후에 성령 세례로 말미암아 발생한다. 그러니까 성령 세례라는 말을 이제 자주 쓰게 되는데 성령께서 그 한 영혼 가운데 놀라운 은혜로 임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순복음은 그때 뭐가 생기냐니까 방언을 다 한다는 거예요. 대부분의 순복음 성도들이 방언을 다 할 줄 안다라고 말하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성령 세례가 중요하다. 이걸 받으면 은혜를 받고 열정적이 되겠죠. 자, 그러면 성결교를 두 그룹으로 나눈다는 거예요. 첫째, 중생이나 성결과 같은 전통적인 웨슬리안의 복음을 강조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웨슬리안의 말은 존 웨슬리의 이런 말이죠. 존 웨슬리를 쫓아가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전통적인 감리교 스타일의 복음을 강조한다는 거죠. 중생과 성결. 거듭났으니 거룩해지라는 거예요. 다른 한 그룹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신유와 재림의 복음도 강조한다. 그래서 이제 전자를, 그러니까 중생과 성결을 강조하는 성결 운동을 이제 웨슬리안 성결 운동의 주류라 부르고, 후자 신유와 재림을 강조하면 급진적 성결 그룹이라 부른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일반적으로 감리교와 비슷한 중생과 성결을 강조하는 것을 한국에는 나사렛 성결교회가 있습니다. 나사렛 성결교가 세운 학교가 있어요. 옛날 명칭은 피어슨 대학교고 지금은 평택대학교입니다. 평택대학교, 평택에 있겠죠. 그 다음 무엇입니까? 네, 한국은 나사렛교가 많지 않은데 미국 가니까 시골 지역 가니까 나사렛교가 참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동네마다 거의 하나씩 다 존재하는데 아주 전통이 있는 크지 않지만 좀 오래된 그런 교단들입니다. 두 번째가 뭐냐니까 바로 이제 급진적 성결 그룹인데 후자는 뭐 이렇게 CMA 만국 성결교회 같은 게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후자 그룹에 중생, 성결, 신유, 재림의 온전한 복음을 강조했다는 거죠. 사중 복음. 그러니까 이 그룹이 네, 즉 이 후자 그룹이 한국의 성결교회가 세워지는데 영향을 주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급진적으로 우리가 막 신유와 재림과 그다음에 은혜 받는 것을 많이 강조하는데 그래서 네 가지 주요한 복음이 바로 이것입니다. 중생, 성결, 신유, 재림. 예, 아주 뜨거운 신앙이죠, 그죠? 요까지는 저희와 좀 비슷하는데 신유와 재림은 이건 그러니까 우리는 뭐 이것을 중점적 사항이라고 말하지 않고 그냥 배워야 되는 사항이라고만 말하죠. 사중복음이라 부릅니다. 자, 그래서 성결교회의 모체가 되는 동양선교회는 만국 성결교회에 후원받았다는 거예요. 근데 이 만국 성결교회를 봤더니 중생, 성결, 신유, 재림 같은 사중복음을 가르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한국에 왔고 그들이 독립해가지고 한국에다가 성결교회를 세웁니다. 이것이 바로 성결교회의 기원이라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이제 어떤 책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일본에서 감리교 계열이 왔는데 그 본국에 터치 받기 싫어가지고 교단 세웠다. 너무 단순하게 본 것이고, 이 책은 세계 만국 성결교회에서 이렇게 분류가 되어서 왔는데 이들이 한국에다가 성결교회를 세운 것이 그 기원이라고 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다른 교파와 구별되는 특징이 뭐냐라고 하니까 사중복음이에요. 사중복음. 사중복음 그러니까 또 뭐가 기억납니까? 이 조용기 목사님의 오중복음이라든가 아마 그런 게 하고 상당히 유사합니다. 자, 사중복음은 중생과 성결을 잘 따라가고 그 다음에 19세기 성결 운동을 드러내는 신유와 재림, 병 고치고 주님 다시 오시니까 그와 같은 뜨겁고 열정적이고 화끈한 그런 요소가 포함되어 있죠. 그러니까 장로교와 성결교를 비교하면 차이가 없다라고 느끼는 것은 성결교회 출신들이 그 교회가 <laughs> 이 신유와 재림을 강조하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좀 차이가 좀 납니다. 성결교회는 좀 이렇게 열정적이고 뜨겁고 그걸 많이 추구하고요. 그런 면에서 전통적 장로교회와 저희가 좀 구별되겠죠. 중생과 재림신앙은 다른 교파와 큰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다 있으니까. 그렇지만 그걸 강조하는 거고, 성결교회의 특징은 지금 보니까 성결과 신유. 자, 성결이란 뭐냐? 그냥 거룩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성령 세례 받은 거라는 거죠. 성령 세례 받으면서 거듭난 순간 믿음으로 내가 성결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 세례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은혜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뜨거운 은혜를 받아야지만이 성결의 삶을 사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 세례 받으면 원죄에서 정결하게 씻음 받고 성별을 하나님께 봉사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 그러니까 봉사를 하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이제 순복음은 다 무조건 방언이 필요하다고 할 텐데 성결교회는 성령 세례 받아야 한다고. 그러면 깨끗해진다고. 네, 이런 부분의 메시지가 장로교회 왔을 때 분명 이사 왔는데 저분은 특이한 얘기를 많이 하는 거예요. 듣다 보면 성결교회 출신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신유는 뭡니까? 신자가 하나님의 보호로 항상 건강하게 지내는 것입니다. 병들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낫는 것인데 그것이 바로 성결 운동에서 신유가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그러나 이제 물론 그것 때문에 의학을 부인하는 것은 아니지만 신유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 페이지 가시면 성결 운동에 대한 한 개 article을 보게 되는데, 자, 피비 팔머의 제단 신학과 찰스 피니의 새로운 방법들. 자, 자, 웨슬리안의 성결 운동가 중에 한 명으로 꼽히는 피비 파머는 자녀를 많이 낳았는데 3명이 잃고 3명이 또한 자신도 병에 걸립니다. 그러다가 이제 회복되죠. 그러니까 사실 평범하게 신앙생활, 그러니까 평범하게 신앙생활이나 혹은 목회를 하시다가 큰 은사를 경험하면 많은 생각과 신학이 바뀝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파머가 이제 큰 은사 체험을 한 다음에 완전 성화를 체험하려면 성령님의 그 임재를 기다리지 말라는 거죠. 적극적으로 뭡니까? 사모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것을 뭐라면 이렇게 말합니다. 바로 제단신학, 제단신학. 자, 자신을 희생제물로 제단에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결하게 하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때가 되어서 성령님 보내어서 역사하신다. 이건 하나님의 주권이다. 물론 그 말은 틀린 말은 아니지만 그렇게 마음 먹으면 너무 나태하다는 거죠. 적극적으로 자신을 주님의 제단 위에 바치는 것입니다. 한 몇 달 전에 아마 여러분 다 아시는 목사님이신데 제 같은 시찰이에요. 자기 교회에 어느 누가 집사님인가 어떤 전사님인가 자신을 주님께 다 드린다고 그렇게 작정하면서 예배 드렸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교회에 큰 바람이 이제 불었다. 영적인 좋은 바람이겠죠. 근데 이제 가만히 듣다 보니까 성결교와 너무 비슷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분이 혹시 이쪽 출신인가 싶어요. 예, 성령님께서 때가 되어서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도 맞고 우리가 사모하는 마음으로 간구하는 것도 맞아요. 둘 다 맞는데 지금 여기서는 그러니까 약간 감리교적인 색채가 지금 나오는 거예요. 긍정적으로 적극적으로 우리가 푸시할 때 하나님 그 가운데 더 많이 역사한다. 근데 이게 너무 이제 강조가 되면 이렇게 말할 수 있죠. 하나님의 은혜의 임재를 내가 마음대로 컨트롤할 수 있는 것인가? 그럼 이게 상당히 신학적으로 문제가 발생합니다. 자, 파머는 그래서 사람들이 죄에 대해 즉시 죽고 주님의 제단의 믿음으로 삶을 헌신하도록 초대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부흥회를 가면 사람들 불러내가지고 앞으로 나오라 그러고 막 이렇게 세우고 막 따라 하라고 막 시키죠, 그죠? 다 그것이 바로 이렇게 이제 이와 같은 성결 운동, 넓은 의미에서 약간 감리교스러운, 약간 웨슬리안스러운 그러한 이제 형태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걸 보면 이제 감리교나 혹은 성결교나 혹은 장로교가 다 같은 교회이고 다 같은 복음을 믿지만 성향의 차이를 볼 수 있겠죠.
자, 사람이 얼마나 빨리 완전한 상태에 도달할 수 있는가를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믿음을 가지자마자 곧 하나님이 요구하는 희생을 드릴 수 있다. 그리고 그렇게 말할 때 구원이 당신에게 주어졌다. <laughs> 구원을 그냥 말만 하면 되는 걸로, 내가 그냥 결단하면 되는 걸로. 물론 우리가 이제 부흥회에서 혹은 수련회 가가지고 자, 여러분 지금 결단합시다, 그런 말을 하는 것인데, 결단 기도, 결단 집회의 신학 그런 역사를 보면 이렇게 성결 운동 혹은 감리교 운동에 영향이 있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계속 이어서 설명합니다. 앞에까지 했다가 스캔한 걸 제가 못 보고서 다 끝났는데 스캔을 다시 뜨고 녹음합니다. 그래서 아마 오늘은 여기까지, 오순절 교회 전까지만 다루게 되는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떤 집회에서 뭘 요구할 때 네가 반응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 얘기인데, 구원은 이미 당신의 것이다. 만약 당신이 지금 그 구원을 받지 못했다면 그 이유는 하나님 때문이 아니라 전적으로 당신 자신 때문이다. 그러니까 이제 인간이 적극적으로 반응하고 인간이 무언가를 결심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면에서 이제 네가 은혜 받기를 사모하고 네 자신을 내어놓아라 하나님께. 그러면 네 가운데 성령께서 큰 은혜를 부어주시는데 그게 바로 성령 세례이고, 그런 다음에 네가 성화, 네가 성결해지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신유와 재림신앙으로 살게끔 되는 것입니다. 자, 비슷한 시기에 활동했던 찰스 피니가 성결 운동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 그 사람은 원래 장로 교인이었습니다. 근데 특이하게 이렇게 감리교스럽게 설교하게 되는데, 그리스도인의 완전에 이르러야 한다고 주장하면서 부흥 운동을 그렇게 전개하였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있습니다. 열망의 좌석을 회중 앞에 준비해 놓은 다음에 어떤 고민 있는 사람들이 그 자리에 와서 앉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은 그 자리에 와서 이제 어떤 생애 문제 있는 사람들이 열망의 좌석으로 나와라고 강권하면 사람들이 나와서 그에게 말씀을 듣고 자기 얘기를 터놓으면서 권고와 상담을 받는 그런 방식이 된 거죠. 가끔 성결교는 아니지만 이 제 그 페북 그 친구 가운데 그 미국에서 순복음 교회에서 크게 목회하시는 분이 있어요. 근데 백인인데 그분의 집회를 보면 사람들이 앞으로 나와요. 맨 마지막 시간에 나와서 그에게 한두 마디 듣고서 한두 마디 짧게 영적 조언을 해주는 거죠. 너무 길게 하면 안 되니까. 이제 이런 식의 스타일인데, 네, 이것이 바로 성결 운동에서 나온, 또한 이렇게 감리교 그 라인의 신학에서 나온 방법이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찰스 피니가 생각하기에 기독교인이 하나님의 기적적인 개입을 아이고, 죄송합니다. 개입을 가만히 기다리기만 하는 것은 농부가 땅을 경작하지도 않은 채 하나님이 베푸셔서, 기적 베푸셔서 땅이 저절로 경작되기만을 기다리는 것만큼 그건 참 어리석다는 거죠. 우리가 회심을 정말 원한다면, 내 자녀가 바뀌기를 원한다면 나는 그저 기도하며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인간적인 준비를 뭐 해야 되지 않겠냐, 그 얘기예요. 찰스 피니의 이제 부흥신학을 보면 부흥할 때 조명을 은은하게 해라, 뭐 통성 기도할 때 음악을 연주하라, 뭐 그런 것도 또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저희들은 그냥 누가 그걸 말하지 않더라도 다 그냥 하지만, 예전에는 이 보수적인 교회에서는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그죠? 성령님이 그 원하시는 시간에 말씀을 통해서 역사한다라고 말하는데, 찰스 피니는 말하기를 조명을 좀 은은하게 하고 그 다음에 뭐 음악을 틀고 결단하고 헌신은 밤에 시켜라, 낮에는 안 된다, 뭐 그런 식으로 너무 방법론에 매여 있고 방법론을 추구하는 듯한 말이지만, 그와 같이 인간의 준비는 얼만큼 해야 되는가. 자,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교단에 따라서 또 같은 교단이라도 목회자에 따라서 색깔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 자, 성령에 의한 하나님의 특별한 능력이 인간의 회심에 필수적이라는 것을 인정하면서도, 네, 요거는 이제 전통적인 장로교, 보수적인 교회에서 네, 이제 이렇게 인정하죠. 동시에 인간의 노력 역시 필수적임을 믿는 거죠. 근데 그것이 바로 이런 성결 운동을 펼쳐졌을 때, 그리고 감리교가 열정적으로 부흥하고 퍼져나갈 때 인간의 방법도 중요하다. 회심을 위해서 뭘 우리가 준비할까? 그것을 인간적이다라고 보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 우리가 어떻게 할까? 그런 관점으로 봤다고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인간이 최선을 다해서 회심과 성화를 이루려고 노력해야 한다는 주장. 그것이 바로 적극적인 성화인데, 그것이 바로 성결 운동에 영향을 끼치게 된 거죠. 그러니까 과거에 보면 이제 이 보수적인 장로교회는 그냥 뭐 사경회 해서 말씀 중심으로 집회를 했다면, 이 성결교를 보면 열정적으로 기도하고 찬송 부르고 막 북치고 장구치고 하면서 그런 부분들을 많이 추구를 했죠. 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 주신다면 나는 어떤 준비를 인간적으로 준비해야 되는가? 예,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장로교와 그다음에 성결교가 역사적으로 약간 그 틀을 달리한다는 거죠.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으셔서 역사하실 때 내가 인간적으로 준비를 잘 해야만이 그 가운데 결말이 좋을까요? 아니면 준비가 미약하여도 성령님께서 그 가운데 크게 은혜를 주면 다 변화가 될까요? 이런 부분이 이제 서로 이제 교회 간에 혹은 신학자들 간에 약간 의견의 차이가 주어지게끔 된 것입니다.